안녕하세요, 든든이 여러분. 자, 오늘은 돌아온 알쓸.신.살. 얘 이렇게 올려가지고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니, 이거 한번 깎아봐봐. 이 느낌이 대박 사건이야. 이렇게 똑똑 빠지잖아. 이렇게 얘를 잡아서 얘를 꾹 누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나
이렇게 반응이 좋을지 우리도 몰랐어요, 진짜.
아, 몰라. 나 책임져요, 여러분. 가만있어 봐. 뭘 새로운 게 뭐 없나? 제가 자꾸 그쪽으로 눈을 돌리고, 그리고 하나 여러분들 덕분이기도 한 거죠. 왜냐하면 그냥 지나가다가 되게 새롭네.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하나 샀던 것을 그런 쪽으로 보는 눈이 좀 이렇게 밝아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또 하나의 재미를 덕분에 얻었어요. 저도 사실은 왜 이렇게 다른 분들이 뭘 쓰시는 거, 이거 너무 괜찮다고 심지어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구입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예. 요즘은 워낙 SNS나 이렇게 우리가 뭔가를 얻을 수 있는 매체들이 많다 보니까 저도 모르는 게 천지거든요. 그래서 야, 이런 것도 있네 하고 검색해 보면 진짜 있는 거야. <laughs> 심지어 막 금방 살 수 있어 그러면 더 신나고. 그래서 아, 나도 거기에 일조하면 되겠다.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깨알 같은 소소한 아이템들 몇 개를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고 구입하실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다 알려드리려고. 네, 오늘 그렇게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뭘까요?
너무 쉽지?
아시죠? 뭐 계란이나 뭐든 다 섞을 때 이렇게 쓰는 건데 희한하게 그냥 참 많거든요. 섞는 게. 가장 많이 이게 손에 잡히는 게 있어요. 이유 없이. 얘야. 참 그래서 만드는 분들이 연구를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대가 있고 큰 이런 섞는 것들이 되게 달려 있잖아요. 근데 얘는 좋은 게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이렇게 놔. 이 정도면 사실 웬만한 큰 것도 다 섞이거든요. 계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면 파도가 쳐지거든요. 근데 이게 크면 파도가 좀 크게 쳐져요. 그러면 바깥으로 살짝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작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걸 이렇게 할 때 정말 필요하고, 냄비나 용기의 크기에 따라서 얘를 조절해서 쓸 수 있어서 저는 그 많은 거를 신박한 걸 사왔음에도 불구하고 얘를 너무 잘 써요.
얘는 얘가 손잡이가 될 때가 있어. 이렇게 잡으면 이게 스냅이 되게 편해. 계란을 먼저 앞뒤 크기가 다른 거. 그러면 다른 거 하나하나 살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다 되는 거. 괜찮죠? 이건 뭘까요? 어머, 이건 뭐야? 뭐에다 쓰는 물건일까?
진짜 모르겠어 언니 그거.
모르겠지.
우리 아까 보면서 이거
흉기라고 했어, 흉기. 왜 흉기가 있냐고.
그치? 심지어 휘슬러. 휘슬러? 뭐래? 밥할 때 써? 뭐해 이걸 뭐해 써? 이거 제가 코로나 전이니까 굉장히 오래됐지, 그지? 마지막 출장 때 휘슬러 부스에서 고기를 굽는 제가 쿠킹 클래스에 참여한 적이 있었어요. 그 쿠킹 클래스도 고기를 굽는데 이걸로 고기를 여러분, 이게 고기야. 이렇게 찝어서 뒤집는 거야.
음.
이걸로. 그래서 헉, 이거 너무 좋다. 셰프님이 그때 저한테 주신 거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 여기 꽂히잖아요. 고기가. 딱 뒤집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거 너무 좋은 게 뭐냐면 호박전을 부치는 내가 이걸 썼잖아.
아.
우리 호박전 하면은 이게 두 개를 갖고 이렇게 뒤로 넘겨야 되잖아. 진짜 호떡집에서도 필요한 거야. 틱틱 틱틱 너무 좋아.
뜨겁지도 않아.
그래서 제가 이거 막 감탄했더니 가지세요. 그래서 그날 현장에서 받은 거예요. 이게 휘슬러니까 있겠죠? 그죠? 하여간 그들은 고기를 뒤집을 때 썼지만 우리의 음식에는 <laughs> 뒤집을 게 많잖아요. 우리는. 아니 이거 아주 좋더라고. 그러니까 좀 두껍게 이렇게 뒤집을 때 호박전 딱이야. 정말 딱이야. 완자 툭 하면 뒤집어져. 너무 좋아. 그러니까 두 개를 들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엄마한테 선물해야겠다. 엄마 북 오전 <laughs> 부칠 때.
아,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엄마 이거 내가 쓰는 걸로 할게. <laughs> 엄마 이거 내가 쓸게. 우리 엄마 도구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네, 원래 쓰던 거 쓰지. 요거 아주 신박한 좋습니다. <laughs> 자! 이건 1호가 저한테 사준. 나 이거 너무 감동받았잖아. 여행 갔을 때 사실은 이렇게 보면서 집게가 참 너무 좋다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인터넷에서 이거 구입했다는 거야. 그랬더니 저한테 이거 방송에 들고 다녀서 써요. 그리고 저는 항상 이렇게 장비를 들고 다녀요. 나는 집게도 마음에 안 들면 씻어서 집게도 내가 샀어요. 어?
깨가 진짜 다양하게 많이 나.
진짜 다양한데 나만 해도 너무 많거든. 이 백합 쪽에 살 봐봐. 통통한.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이렇게 이런 거 맛있잖아, 이런 거. 뭐든지 집게라는 건 잘 잡혀야 되는 기본적인 얘는 숙명을 갖고 있잖아. 임무를 띠고 있잖아. 안 잡히면 얘가 필요 없거든요. 그리고 내가 너무 과도하게 힘을 주면 아 힘들어 이렇게 되거든요. 너무 잘 돼요. 또 힘을 너무 줘야 돼. 힘을 주다 보면 얘가 이렇게 빗나간다 또? 그럼 여러분 이게 빗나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집었다 빗나가면 얘가 튀어가 어디론가. 여기 봐. 엇나갈 수 없이 여기는 엄청 단단해. 그리고 또 큰 거는 너무 크니까 뭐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세심하게 뒤집어야 될 때는 좀 너무 투박하거든요. 얘는 요만하잖아요. 아유, 쟤는 또 너무 힘 못 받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 움직이지도 않지. 그다음에 이 손을 잡는 여기도 이렇게 두껍잖아. 딱 잡아서 뒤집기가 너무 좋아. 고기도 좋지, 야채도 좋지, 뭐 샤브샤브 같은 거 할 때 좋지. 생선을 뒤집을 때도 그리고 이 끝이 얇으니까 굉장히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뒤집을 수도 있고 뭘 잡을 때도 편하고 세워놨을 때 떠요.
끝내가 안 더러워지는.
안 더러워지지. 그러니까 그냥 고기 구울 때 기름이 묻어있는데 이렇게 하면 다 묻잖아, 인덕션에. 얘가 다 이유가 있었던 거야. 뭐 이런 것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소소하게 또 아이디어가 되겠죠? 뭐 이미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짠! 근데 이거는 여러분 큰 거 많이 보셨죠?
제가 이거를 진짜 이것도 20년 넘었어요. 여기 색깔이 우울해졌는데 30대 때 일단 사고 보자. 외국 나왔으니까. 근데 얘를 마늘을 곱게 갈거나 그다음에 좀 두껍게 갈거나, 예, 그럴 때 쓰는. 이건 편슬기고 편이 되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하면 두껍게 두껍게 해서 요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싹 끄집어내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조금만 쓸 거잖아. 근데 이렇게 금방금방 갈아지잖아요, 여러분. 이만큼. 그다음에 이런 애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에 생강 막 갈아. <laughs> 이 안에 보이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간단간단하게 우리가 요리할 때 많이 안 쓰고, 지금 이 생강만 가지고도 이거 생선 매운탕을 하겠어. 예. 이게 다 이 안에 이렇게 갈면은 머금고 있잖아요. 그럼 이대로 털 필요도 없이 보여드리려고 터는 거 이대로 찌개에 넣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이 사이사이 것까지 전부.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집게 같은 걸로 잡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은 내가 갈았던 게 전부 들어가니까 괜찮아요. 자리 안 차지해요. 서랍에다 두면 되거든. 요즘은 이게 중간 크기도 있고 아예 큰 것도 있고. 근데 저도 큰 거 있거든요. 자리를 너무 차지해. 큰 거는 자리 차지하지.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정확히 기억나요. 파리 출장 갔을 때 어디서 샀냐면 뿌랭땅 백화점. 이거는 그냥 그야말로 오렌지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쓸어서 쑥 하는 그냥 오렌지 칼이에요. 자몽 오렌지 칼. 있을 때 자몽에서 많이 써요. 오렌지는 그나마 난데 이렇게 이렇게 드러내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잘 까지죠, 여러분. 이렇게 드러내는 거예요. 예. 그럼 여기 가역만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면 깨끗하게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사실 오렌지도 쓰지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뭐에다 잘 쓰는지 아세요? 메론. 메론 할 때 되게 은근 편하더라 이게. 예. 그래서 이렇게 깎아내는 거예요. 정말 이거는 여러 가지로 발려내기가, 이렇게 과육을 발려내기, 그다음에 뭐 어떤 때 덩어리를 뭔가 발려낼 때 얘는 참 요 각도가 아주 좋아요.
껍질과 안에 있는 것들을 분리해낼.
분리할 때 아주 좋아요.
짠! 요거는 뭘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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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